너무 많이 띄어졌나 모르겠지만 진단, 오류 진단, 브레이크 시스템. 네, 이건 이제 라이닝 마모 센서고, 이게 나오죠. 뭐 이제 얇, 얇게 이제 뜬다는 뭐 그런 식이겠죠. 예, 지금 사월 육일 날인가 경고가 들어왔는데, 그리고 그 동그란 마크가 뜹니다. 그냥 메시지로 한번 가볼까요? 예, 이 마크가 뜹니다. 아, 어느 한 부분이 이제 교환 시기가 왔다고 이제 뜨는 거니까 이거를 생각을 해서 정비를 하셔야 돼요. 이거 해갖고 그대로 막 타버리면 이제 브레이크 패드 그 철판이 디스크 판을 깎아 먹어버립니다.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이제 이렇게 메시지가 뜨면 그런 정비를 하셔야 됩니다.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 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undercoating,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일 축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앞쪽이가 있죠. 여기도 지금 다 됐네요. 이 축, 이 축은 여기 위에가 있습니다. 어, 어느 정도 좀 남았죠. 자, 반대편도 위쪽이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죠? 저기 안쪽에 튀어나온 거 보이죠? 저기 여기 여기 축은 위에, 그 다음에 저기 삼 축은 밑에가 있습니다. 삼 축은 여기 밑에 보면 여기 안쪽에 있습니다. 여기 잘 안 보여요. 삼 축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아예 지금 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패드가 한쪽이 갉아먹어가지고 안 좋아요. 그래서 아마 이쪽이 빨리 지금 경고가 떴는가 봅니다. 어쨌든 패드를 갈 건데, 여기 삼 축은 여기 밑에 안쪽에가 있다는 거, 저기 앞에 저기 저요 저기 안에 보인가요? 거가 있습니다. 자, 삼 축 같은 경우는 이 축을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동이 이렇게 켜진 상태죠. 이게 드는 쪽으로 놓으십시오. 드는 쪽으로. 그죠? 딱 들리죠? 그러죠? 딱 들렸죠? 저 상태에 시동을 꺼버리면 됩니다. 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딱지를 안 떠도 된다는 얘기죠. 자, 살짝 뜬 상태에서 풀고 어, 작업, 작업을 하겠습니다. 왜, 쇼바가 뭐 다 나갔네. 다 나갔어.
좀 많이 떴나요? 예, 살짝 한번 더 내려도 되고. 예. 자, 이 흙받이 카바랑 탈거하고 작업을 할게요. 음, 우선 하다마를 치고 그 축이 내려가 있잖아요. 축이 내려가면서 리프팅 스위치를 딱 버튼을 딱 눌러요. 하고 치 해서 하는 순간에 시동을 바로 꺼버립시오. 그럼 이렇게 에, 잡기가 떠가지고 이제 꺼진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요거 준비한 것 중에 어, 일 축 해치 아니면 이 축 해치를 음, 라이닝 패드가 다 된 줄 알았어요. 그런데 <laughs> 삼 축이더라고. 이제 우리가 여기 캘리퍼에 보면 요만한 잣대가 있잖아요. 그 잣대를 뭐 우리가 옷, 옷을 이런 작업복 입고 들어가서 볼 수가 없는 상태여 가지고 제가 일, 이 축이라고 가정을 하고 일, 이 축 해치를, 일 축 해치를 샀는데, 그래가지고 어제 버스편으로 다시 받아가지고 <laughs> 이제 작업합니다. 여기 보면 어, 사이즈가 다 다릅니다. 일 축하고 이 축은 똑같은데 리프팅 축 일, 삼, 이, 삼, 그 다음에 다른 차량도 또 리프팅 축은 이 자그마한 게 들어갑니다. 이 사이즈가 작아요. 그리고 이게 텍스타라 해가지고 이거 지금 동주상사에서 직계약으로 이제 맺어가지고 이게 다이렉트로 수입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일 차 수입 업체라는 얘기겠죠. 그래가지고 이게 비교해 보니까, 에, 다른 거 우리 볼보의 정품하고 비교해 보니까 괜찮대요, 성능이. 예, Made in Germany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뭐야, 독일, 독일, 독일 거라지 않죠? 근데 그 요거 사이즈가 이렇게 다릅니다. 어찌됐든 두 개가 이렇게 보면 요 사이즈가 이렇게 다릅니다. 이게 다른데, 아, 그래서 제가 사, 사진을 추가해서 올려드리고, 이거는 삼 축 해치 작은 거, 그리고 야가 이렇게 보면 코팅이 돼 있어요. 일, 이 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예 요걸로만 나오는데 이렇게, 근데 삼 축 해치는 어, 이거하고 약간 저가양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코팅이 된 거 그나마 좋은 걸로 해갖고 넣습니다. 그리고 지금 볼보가 뭐 캠페인하고 그러죠. 예, 근데 제가 비교 한번 해보려고 이걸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용이 좀 모르겠어요. 이게, 이게 비교해서 얼마나 차이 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것까지 감안해서 제가 장착을 하는 거니까 한번 탈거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샤프트 같은 경우는 지금 리프팅만 살짝 올려놓고 이렇게 뭐죠, 시동을 꺼버렸죠. 예, 보기 스위치를 꺼버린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거 작업할 때는 그, 그 리프팅 축 팩이 그 이상이 없는 상태, 에어가 안 새야 됩니다. 그래야 안 내려앉으니까. 그리고 작업을 할 때 여기를 보면 하다마를 쳤죠.
이 고임모 꼭 필요하셔야 됩니다. 개인 자가정비 할 때도 그러지만 꼭 하셔야 됩니다. 기본입니다. 기본. 자, 이렇게 하고 어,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각도 한번 맞춰 볼게요. 커버까지 벗겨내고 하면 좋은데, 아, 잠깐만 빼보고 바퀴가 잘 빠지면 그냥 그대로 할 겁니다. 아유, 귀찮아서. 아이고, 엘보가 아파가지고 <laughs> 간만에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생각외로 잘 빠질 것 같습니다. 딱 기울이는 각도가 잘 빠질 것 같네요. 원래 볼트를 끝까지 풀어버리면 좋은데 이 임팩에서 끝까지 힘을 받잖아요. 여기 끝에 있는 나사 부분이 잘못되면 먹습니다, 좀씩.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남겨놓고 푼 거예요. 뭐 끝까지 안 풀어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풀었습니다. 끝까지 풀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 힘에 의해서 밑에가 먹거든요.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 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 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너무 많이 띄어졌나 모르겠지만 아우, 엘보 아파갖고 저 아유, 그것이 또 나오란 게 안 나오냐. 지금 저쪽에서 뜨는 건지 이쪽은 라이닝이 좀 남아 있거든요. 남아 있는데 저쪽을 한번 같이 봐야 할 것 같아요. 예전에 저쪽, 저쪽이 디스크 옆판이 제가 갉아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얇아져 가지고 경고가 뜨는 것 같은데 비교를 해보려고 이쪽도 같이 뜯어 보겠습니다.
여기 이쪽에 보면 여기 안쪽에 보이죠, 이거. 예. 별로 안 남아있는 거 보이죠? 이게 지금 여기가 표면이 요 위에가 지금 이렇게 뭐라 해야 돼, 홈이 폭 들어가가지고 그런데 한번 빼볼게요. 야가 좀 얇습니다. 예전에 라인이 좀 늦게 갈아먹고 늦게 갖고 한번 갉아먹은 적 있거든요. 이렇게 에러가 나, 아니, 저런 라이닝 마모 가, 관련된 게 뜨면은 바로 작업해 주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택배까지 받은 겁니다. 한번 빼볼게요. 어제 김피디 거는 여기가 어, 여기 안에 볼트가 십육이었거든요. 난 또 십칠이네. 김피디 거 저기 뭐 캘리퍼 뭐 작업하고 있는데 엘보 아파갖고 이것도 못 넣었어요. 아우, 이거 안 들어가냐. 다리를 풀어야 되는가 보다. 네, 이것도 연장질 하려는 게 안 들어가네. 자, 이놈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네요. 가볼게요, 한번요. 이게 거의 다 달았네요. 네. 봐보십시오. 이 홈이 이 안에 이렇게 파고 들어간 거. 라이닝 아예 없습니다, 지금. 그냥. 그죠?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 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생각외로 두꺼운데 엄청 많이 깎아먹은 겁니다, 이거. 이, 이런, 이렇게 홈 같은 게 파 있는 데 있죠. 이런 홈 파 있는데, 이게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보여줄까요, 저쪽 있지? 그죠? 이렇게 홈이 있고, 옆에도 이렇게 홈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게 이쪽 면이 아예 없다는 얘기죠. 엄청 얇다는 얘기죠. 이게 저쪽은 라이닝이 안 좋아서도 그러지만, 라이닝이 다 닳아져서도 그러지만, 이 패드 두께 때문에도 뜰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아무튼 저쪽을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런데, 이런데 한번 다 청소를 한번 하고, 요 밑에도 청소 한번 하고, 우리 돌아가면서 여기서 막 찌찌 소리 나죠. 예, 그래서 아, 청소를 한번 하겠습니다. 두께 차이 보여드릴까요? 아, 이 정도 납니다. 이 정도. 보이나요? 아. 쇠가 이만큼 있으면, 아, 이 정도. 엄청 달았죠? 여기는 그 카바 안에, 테두리 안에 지금 들어가갖고 이렇게 남아있는 게 보이는 것 뿐이지, 여기는 아예 없단 얘기죠. 이렇게 하다가 잘못되면, 아, 한 일주일 정도 더 지나서 타잖아요. 그러면 어떤 현상 나오냐면 이런 현상 나타납니다. 좀만 더 타지, 좀만 더 타지 했는데 이 브레이크 패드 이 쇠판이 야를 깎아 먹어 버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가 파먹은 겁니다. 이게 너무 타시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보면은 여기는 남아있는 것 같은데 요 가운데는 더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그러죠. 이거 잘못되면 그냥 어, 여기 막 깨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봐보죠. 이게 한계점이 다 돼버린 거잖아요. 여기 이렇게 이게 보면 두께가 이렇게 차이 납니다. 그죠? 텍스타 해가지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 이게 앞에가 또 다른 것은 칠삼공일 하더라고요. 큰 것은, 큰 사이즈는. 근데 오늘은 요것만 교환할 건데 이렇게 코팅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동주에서 업체에서 이걸 직접 직계약을 했다고 하니까 여기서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고, 예. 제가 어, 나름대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 이거 넣는 거는 아시죠? 그냥 이렇게 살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아우, 팔이 아프니까 씨. 볼트가 십칠 밀리미터 똑같은 건데 볼트가 딸려서 옵니다. 이거 복수 이렇게 이렇게 조지면 안 됩니다.
아, 삼 축은 여기 밑에가 있습니다. 이거 자 보이죠? 자. 예. 야가 다 되면 요 안에까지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 한 조금 남아요. 조금 남는데, 예, 지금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새 거란 얘기겠죠. 어, 이게 다 위치가 볼보 일 축에 치는 위쪽에서 보이고 이 축도 밑에서 보인가, 아무튼 보입니다. 그러게 제가 사진을 추가해 볼 건데, 예, 그런 식으로. 잠깐만 좀 풀어야겠는데, 씨, 너무 쪼여버렸네. 예. 박스가 좋아 보여? 좋은 거 아니면 안 나지. 안에 제가 걸리적거려 가지고 음, 시약이 좀 했어, 시약이. 명진성! 우리 이제 김피디 왔습니다. 요즘 올려주소. 형 이거 잘하잖아.
근데 나,
어?
나 옛날에 이거 할 때 이거 다 많이 먹었어. 이런다.
진짜요?
그리고 다 야만한다.
아야, 뭐 뜯지 마. 혹시나 안 뜯었어. 하기 뜯기 싫어서. 예, 가보세요.
네, 들어가세요.
예. 아유, 뭐 봐보세요. 또 봐보시고 전화 주세요. 조심히 가세요. 샵이 많이 올라가 버렸대. 예. 역시 김피디다.
조립가입이 삼만 원.
외상 해주세요.
조립가입이 삼만 원.
이게 외상 해주라고.
있고 이놈이 잘 되든가 어떤 놈이 잘 되든가
사장님 생각에는 어떤 게 잘 될 것 같아요?
몰라.
아니, 사장님 생각에 얘기해 보세요.
우리한테는 왜 도라무가 다른 면적이 많이 그럼 잘 될 것 같지.
그죠? 예.
근데 이게 잘 들어?
디스크가 음. 사장님 거는 드럼식인데요.
그래요.
브레이크 잡고도 끌고 가버리는데 음. 얘네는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서버려?
디스크는 이 패드 면을 다는 면이 다 닿아요. 근데 드럼식은 뭐냐면 요렇게 다는데 요 끝에만 다는 거예요.
그래요. 다, 다 안다.
그러죠? 그게 제동력이 떨어지는 거야.
그 다 안다.
우리가 봤을 때는 넓은 면을 다니까 잘 될 것 같아요. 절대 안 됩니다.
마신다고 안 마신다고.
한잔 마시겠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점검을 하고, 아, 잘 조립됐습니다. 역시 김피디 이제 잘하네요. 어, 뚜껑 하나 어디 갔지?
아무튼 라이닝 교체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메시지는 삭제가 됐습니다. 진단으로 들어가서 오류 진단, 브레이크 시스템, 이게 이제 라이닝 센서고, 센서, 라이닝 센서고, 어, 바로 삭제가 됐습니다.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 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undercoating, sanding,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